안녕! 우리의 귀여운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전기차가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그 제주도에 버려진 아이쓰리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는데요. 저희가 블루 렌트카에서 받은 파란색과 까만색이 어우러진 깜찍한 렌트 사이즈가 뭐 세 명 타기에는 적절합니다. 트렁크는 아, 제가 문을 잠가놔서 문이 열리지는 않습니다. 차를 한번 열어볼까요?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? 그래서 이렇게 수동으로 열립니다. 트렁크는 짐이 기내용 캐리어가 두 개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가고요. 위에 다른 짐도 실을 수 있습니다. 그러고 키!
어, 아, 챙겼다가 안 넣었다.
차키는 이런 식으로 비엠더블유 마크랑 여는 거, 가운데 엠블럼은 잠그는 거. 그리고 차량을 열 때는 이렇게 앞문을 열고 이쪽에 있는 손잡이를 당기면 뒷자리가 열리고 앞에 있는 요 버튼을 당기면 앞좌석이 이렇게 넘어가니까 뒷사람이 타기가 좋습니다. 그럼 저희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정말.